안녕하십니까. 넴코인 투자하고 계시는 분들. 자, 일단은 썸네일 어그로 아니고 진짜 욕먹을 각오하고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 그러니까 이거였죠. 6월 25일 날. 그러니까 제가 뭐 매도하라고 한 거는 뭐 이때부터 계속 말씀을 좀 드렸었던 건데, 이때도 그랬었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뭐 넴코인뿐만 아니라 이제 뭐 아루고 때도 그랬었고, 뭐 솔레이어 때도 그랬었고, 뭐 바운스 토큰 때도 그랬었고, 예, 이런 식으로 이제 뭐 매도 같은 경우 아무튼 그래가지고 제가 하다못해 10.6원 여기서도 그랬었지만은 뭐 여기서도 그랬었고 여기 하다못해 여기서도 그랬었어요. 10.6원, 10.6원 하고 있었을 때도 어느 정도 지금부터 힘드시겠지만 분할 매도해야 된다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예, 힘드시겠지만. 그래가지고 10.6원 대비해 봤을 때 지금 벌써 반토막 났잖아요. 그러니까 나 잘났다 얘기하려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그거죠. 제가 이런 실력 갖고 있는데 넴코인으로 손해 보신 분들 손해를 빨리 메꿀 수 있는 그런 것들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하도 매도만 증명을 하다 보니까 매수도 조금 이제 보여드리면은 보라코인 이제 좀 그랬었고 퍼치 펭귄 무브먼트 드렸습니다. 최근 거만 보여드리면은. 그래서 보라코인 125원 하고 있을 때 드렸었고, 요거만 좀 결과 보면은 그 뒤로 이제 올라갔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125원 하고 있을 때 요렇게 분할 매수하면 이렇게 먹을 수 있다라고 정확히 말씀을 좀 드렸었고, 그러니까 저는 이런 식으로 공식적으로 증명할 거 다 했기 때문에 그 누구보다도 어떤 유튜버들보다도 이 넴코인으로 손해 보셨던 분들 금방 이제 좀 복구할 수 있게끔 그런 것들 가장 잘 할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두 가지 버전으로 좀 준비를 해왔거든요. 일단 6월 28일 토요일 제가 퍼치 펭귄이라는 코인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매수가 목표가 이렇게 말씀드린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얘 같은 경우 이제 30% 정도 먹을 자리가 있다라고 제가 6월 28일 토요일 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퍼치 펭귄 결과 보시면은 6월 28일 날짜 보이시죠? 그래서 제가 30%가량 수익 볼 수 있게끔 도와드린 거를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고요. 6월 29일 일요일에는 제가 아비트럼이라는 코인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매수가 목표가 마찬가지로 이렇게 드렸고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 25%가량 먹을 자리가 있다라고 제가 6월 29일 일요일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아비트럼 결과 보시면은 날짜 보이시죠? 6월 29일. 그래서 제가 이때 25%가량 수익 볼 수 있게끔 이렇게 도와드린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코인 시장이 아무리 어렵다고 하더라도 장대 양봉이 돌아가면서 나오기 때문에 이런 것들 잘 챙기면은 초기 금액이 아무리 적어도 시간 투자만 할 수 있다라고 하면은 이렇게 굉장히 높은 확률로 몇십억이건해서 만들 수 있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다만 장대 양봉 돌아가면서 나오는 거 캐치하기가 상당히 까다롭습니다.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 뭐 매도면은 매도, 매수면은 매수, 이렇게 다 공식적으로 증명했기 때문에 그래서 저한테 이렇게 어려운 일은 아닙니다. 근데 다만 제가 심지어 이런 것들 유튜브 취미로 하고 있고 유명해지고 싶은 그런 목적에 전부 다 이거 무료 나눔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인생을 바꿀 수 있을 정도로 큰 기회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그래서 좀 저 소문만 널리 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화면 멈추신 다음에 010-2640-5478 여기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이분들한테만 5일 이내로 장대 양봉 나올 수 있는 코인 제가 전부 다 무료 나눔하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단타 관련된 말씀 여기까지 드리고요. 자, 근데 단타 같은 경우는 손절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올 수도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느 정도 좀 돈 있으신 분들은 저는 단타보다 좀 히든을 더 추천을 드리는 게 뭐냐면은, 이 역대급 세력이 대놓고 몇 년간 이제 매집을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요 코인인데 계속 보면은 박스잖아요. 이게 보시면은요, 2019년도부터 시작해서 계속 박스란 말이에요. 제가 이 박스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왜 힘이 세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는 거냐면은요, 얼마 전에 아르고 있죠. 아르고가 이제 그 여기 저점이 76원이었어요. 76원이었는데 얘네가 거의 이제 950원까지 해가지고 12배 정도 올라갔잖아요. 심지어 하락장이었는데도 불구하고. 보시면은요, 여기 아르고, 자, 얘네가 요렇게 2022년부터 해가지고 계속 이렇게 박스였었어요. 계속 이렇게 박스였다가 대시세가 나오니까 이렇게 하락시장인데도 불구하고 얘가 12배를 갔단 말이에요. 자, 그리고 불장일 때는 게임 빌드가 있는데, 게임 빌드 보시면은요, 얘네도 마찬가지로 1년 넘게 좀 박스였다가 여기 2.6원부터 해가지고 얘네가 56원까지 갔어요. 이렇게 불장일 때는 30배 가까이 갔었고요. 자, 아무튼 아르고, 네, 아르고 당연히 놓치지 않고 제가 4월 6일에도 드리고 단타 형식으로도 드리고 대시세 형식으로도 드리고 이제 그랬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4월 6일, 4월 10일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뭐 계속 드렸어요. 아르고. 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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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계속 드렸단 말이에요. 그리고 아까 증거 영상 그 보신 분들은 알고 계시겠지만 이런 식으로 저는 공식적으로 제가 제 실력 다 증명을 했기 때문에 그 어떤 그 히든 코인들보다 이게 가장 확률 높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 그래서 전고점 매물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소화가 다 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올라가는 데 있어서 걸림돌 될 사항 전혀 없고요.
그리고 이제 지지선 동안 이 뒤로 해가지고 다른 알트코인 다 지지선 이제 깰 동안 얘 혼자 그 강력한 하락시장 속에서도 계속해서 그 지지선을 깨지 않고 그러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하락시장일 때도 아르고가 12배 갔는데, 저는 이제 그래서 게임 빌드처럼 상승장일 때 최소 30배 이상, 게임 빌드가 30배 갔으니까 그래서 제가 최소 30배 예상하는 그런 히든코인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심지어 다른 애들보다 박스 기간이 엄청 기니까 그만큼 힘이 더 세단 말이에요. 게임 빌드라던가 아르고 이런 애들보다 힘이 훨씬 더 셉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최소 30배 예상을 하는 거고, 이런 것들 제가 얘도 마찬가지로 무료로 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유튜브 취미로 하고 있고 유명해지고 싶은 그런 목적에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 히든코인 또한 제가 무료로 좀 도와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화면 멈추신 다음에 010-2640-5478 여기로 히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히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최소 30배 보고 있는 이 코인, 제가 어떤 코인인지 그리고 대응 전략까지 해서 순차적으로 이제 다 보내드리려고 하니깐요. 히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히든코인 관련해서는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자, 근데 다만 제가 이런 것들을 왜 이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한해서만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거냐면은요. 자, 이제 매수세가 한꺼번에 몰리게 되면은요, 세력 입장에서 놓고 봤을 때, 누구 동호회 들어왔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기 되게 쉬워요. 그러면 이제 세력 입장에서 이 동호회 털고 가야 되겠다, 그런 게 굉장히 좀 높기 때문에, 그래서 매수세가 몰리지 않기 위해서, 그러니까 수급 꼬이지 않기 위해서, 그래가지고 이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한해서만 제공해드리고 있는 게 그런 겁니다. 감사하게도 제 영상 많이 보시니까. 그래가지고 대신 이제 전부 다 무료 나눔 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한해서만 제공해드리고 있는 게 그런 거고, 그 다음에 제가 이 OKX 같은 그런 그 대형 해외 거래소하고 레퍼럴 협약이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까지 영상 보시는 분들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이제 1,000만 원 거래하면은 500만 원 투자 지원금으로 이제 지원 제가 좀 해드릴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 1,000만 원 거래할 때 제가 500만 원 거래 지원, 그 투자 지원금 지원해드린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뭐 10원 거래하고 그 500만 원 인출하는 거는 안 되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그 1,000만 원 투자하면은 500만 원, 그러니까 1,000만 원 투자했을 때 50% 수익이면 500만 원이잖아요. 근데 이제 1,000만 원 하고 제가 500만 원 투자 지원금, 그러면은 1,500 투자했을 때 500이면 50%면은 750이잖아요. 그러니까 1,500 딸 수 있는 거를 1,750 요렇게 해가지고 출금 가능하다고요. 이해되시죠? 그래가지고 제가 그런 방식으로 투자 지원금 요거를 제가 지금까지 영상 보시는 분들 거의 없단 말이에요. 통계적으로 내봤을 때. 그래가지고 지금까지 영상 보시는 분들 제가 그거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요거는 따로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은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